충성 세하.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일곱 시입니다. 출근하려고 나왔습니다. 어우, 잠을 좀 자긴 했는데 제대로 잔 건지 모르겠어요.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삼십만 원 하는 걸로 <laughs> 목표를 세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현재 시각 열 시입니다. 이제 시간의 할증 이십 퍼센트 시작했고요. 제가 고향 갔었는데 고향에서 김포 여기? 음, 강서인가요? 뭐 농산물 시장에 출근하시는 분이 있네요. 기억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콜을 받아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여기가 광진구인데요. 아차산역? 네. 그 근처고 출근한 지 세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. 지금 방금 콜이 들어왔다가 취소가 됐는데 조금 기다려 봐야 되겠죠? 어, 여기가 사실 뭐 콜이 많이 나오는 지역은 아니라서 뭐 건대로 갔다가 뭐 삼성역 이쪽으로 가면 좋은데, 어젠가 뭐 뉴스 보니까 건대가 이제 뭐 성수한테 완전 상권 뺏겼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안타깝습니다. 한 일, 이 분 대기하다가 강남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미리 예약콜을 받아서 여기 오다 보니까 취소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왔더니 또 손님은 또 오고 있다고 또 <laughs> 난리 났네 진짜. 저분이신가? 빨리 오세요. 걸어 뛰어와야지 걸어오면 어떡해. 또 미리 배차인데요. 또 전화를 안 받아요 또 이 사람이.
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아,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.
선생님, 그거 취소하고 저 가면 안 돼요?
네. 아니요, 예약 걸려 있어서 제가 못 가거든요.
예약 안, 네?
그렇게는 못해요. 제 맘대로 못해요.
진짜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
아니요, 취소를 기사가 못해요. 손님이 하셔야 돼요.
와, 그 사람 안 오잖아요.
네?
안 오잖아요.
잠깐만요. 여보세요?
네.
네, 이거 카카오 예약하셨거든요?
어, 어, 저 취소했는데?
어, 지금 예약돼 있는데요.
취소할게요.
잠시만요.
아, 저 그 개 씨발 새끼. 진짜 욕해 왜 이렇게 개 씨발놈한테.
이거 예약해, 예약 취소해 주셔야 되거든요?
아, 이거 취소 안 됐나 봐요. 그냥 예약했지 얼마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, 잠깐만요.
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.
아니, 저 삼각지에서 기다리다가 너무 안 걸려가지고 그냥 재수 타고 왔어요.
이제 취소, 취소하세요, 빨리.
어, 제가, 네.
네.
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아, 저 씨발, 진짜.
치로 이동해 주세요.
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, 기사님. 저 집에 좀 가주세요. 아,
그 지금 다른, 다른 예약이 저한테 배정돼가지고.
아, 저, 아, 저, 저 다른 거 좀 해주세요. 저, 제가 할게요, 예약. 저, 저 죽겠어요. 집에 가고 싶어요, 진짜.
아니, 이걸 제가 취소를 못해요.
제가, 제가 할게요, 그러면 예약을.
아니요, 지금 여기 보시면은, 여기, <laughs> 네.
아, 저 집에 가. 아, 진짜, 기사님, 저 진짜 죽겠어요, 진짜. 아니.
근데 저희가 취소할 수가 없어요, 이걸.
제가 예약할게요.
내리, 내리셔야 되거든요, 지금. 지금 가, 가야 돼서. 휴대폰으로 예약해보세요.
아니, 했는데 안 돼요. 뭐, 블루파트너스 뭐 다 안 돼요, 지금. 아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<laughs> 진짜.
일단 내리시겠어요? 제가 이거 가야 돼가지고.
뭐, 어디 가시는데요?
여기 용산구 한, 한강로동? 네.
저 거기, 그, 그쪽 근 집이 그쪽이에요.
일단 <laughs> 내리시겠어요?
아, 저 가, 가, 그냥 가면 안 돼요?
네, 안 돼요. 제가 취소를 못해요. 손님이 무조건 취소하셔야 돼가지고.
아, 저, 저, 아, 어떻게 해요, 저 그러면 집에.
네. 한 번 더 해보세요. 제가 가드리고 싶은데,
아, 진짜, 진짜 저도 가고 싶어요, 집에. 아, 진짜 안 돼, 이제 근처까지만 도 안 돼요?
제가 이제 손님 태우고 이중으로는 못 가거든요.
아니, 그 앞에 그냥 내릴게요, 그냥. 거기서. 용산구에서 내릴게요. 한강에서 내릴게요.
잠깐.
아, 진짜, 저 진짜 빨리 가고 싶어요. 여자친구도 진짜 한 마리.
어디 가시는데요?
저는 서울역이에요, 집이.
아니, 제가 가는 데가 신용산역 여기 앞이에요.
거, 거기서 할게요.
서울역은 다.
여기는 아예 택시가 안 잡혀서 저렇게 내리시면 안 돼요.
아, 그러면은 제가 중간에 내려드릴게요.
네. 아, 진짜 저 너무 힘들어요.
<laughs> 잠깐만요.
와, 나 진짜 소리, 소리 질러도 돼요?
아니요.
삼백 미터 앞 용산동 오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저 어떻게 해요, 저 진짜.
이어서 범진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와, 이거, 아, 결혼했어요?
네.
하, 결혼하셨으니까.
여기서 한번 불러보시겠어요?
여기서요?
네, 제가 여기 앞에서 좌회전 해야 되거든요.
와, 이, 진짜 이 새끼들. 아예 그냥 안 잡아요, 내 거를.
그, 다 카카오에서 배정하는 거고, 기사들이 잡는 게 아니에요.
저 카카오로 계속 잡는데 안 잡혀요.
그러니까 기사분들이 잡는 게 아니고, 카카오가 배정하는 거라서. 일단 내리시겠어요? 제가 지금 가야 돼가지고. <laughs> 요, 여기 앞에 서 계세요.
아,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, 이거. 아, 이상해.
일단 내리세요. <laughs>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.
와, 씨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네. 하, 미쳐버리겠다, 진짜.
아이고, 사람들은 택시를 못 잡고 누구는 취소를 하고, 아이고 참 정말 제대로 되는 게 맞습니까 이거 지금?
잠시 후 용현동 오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아휴, 참. 저분 집에 가실라나 모르겠네. 아, 참. 이게 이 플랫폼에 이, 아니 카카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폐입니다, 폐. <laughs> 참. 아, 오늘 너무, 아, 왜 이러지? <laughs> 지금 미리 배차콜 받아서 왔는데 화장실에 계시다고 미터기 찍어 놓으라고 그러셔가지고 찍어놨습니다. 아, 근데 미리 배차콜 이게 참 손님들도 힘들고 저희도 힘든 것 같아요. 네, 왜냐하면은 이게 뭐 제가 택시 오래 한 게 아니라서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가 오다가 지금 멈춘 상태이긴 한데 이제 택시 형님들이 많이 안 계시잖아요, 평소보다. 그러니까 손님들이 콜을 잡기가 힘든 거예요. 이렇게 길에서 택시 잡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예약을 이제 하시게 되는데 기사들은 예약이라서 가보면 손님들은 또 기다리시다가 지쳐서 취소하고 또 어떤 손님은 그분 때문에 상대적으로 택시가 부족하니까 택시 기다리다 기다리다 아까 그런 손님도 나오고, 저야 마음으로는 그분 태워다 <laughs> 드리고 싶지만 중간에 또 바로 예약이 들어와 버리니까 이게 참, 아, 이게 참 플랫폼이, 어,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것 같아요. 대신에 제가 기사로서 좀 하고 싶은 거는, 저분이신가? 네, 지금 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. 수익금은 십육만 구천사백 원입니다.